반갑습니다. 오늘이 1256회 토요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1256회가 날씨가 제일 좋네. 가을 날씨가. 여기 있고 싶지가 않고 놀러 가고 싶죠? 그래도 여기 온 게 얼마나 좋은 건지 나중에는 알게 될 거예요. 우리는 개인도 걱정하고 국가도 걱정하고 세계도 걱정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의 시간은 너무 빨리 가서 머지않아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근데 그 시간이 30년 전에 본 사람을 금방 만날 수가 있어. 우연하게. 그러면 30년이 지나갔죠? 그렇잖아. 그래서 30년 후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그죠? 백궁에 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라는 게 어떻게 뭐 몇 번 지나다 보면 10년이 가버려요. 그 친구 집에 애가 돌이라고 갔다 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걔가 중학생이야. 그럼 뭐 한 20년이, 15년이 지나가 버린 거 아니야? <laughs> 그렇죠? 근데 걔가 장가 간다는 거야. 아, 이게 웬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간다고. 그러면 그 사람은 얼마나 늙은 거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이라는 것이 1초에 시간당 10만 7,160km 날아가고 있죠, 지구가. 그러면 한 시간에 10만 7,160km 지구를 두 바퀴 반을 돌아. <laughs> 한 시간에 지구 두 바퀴 반을 지구가 날아가는 거예요. 10만 7,160km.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그냥 허경영 강의를 듣는 그 시간에도 지구는 거의 시속 1시간에 10만 7,160km 가니까 2시간 강의 들으면 지구를 몇 바퀴 돈 거야? 네 바퀴 돌아, 네 바퀴, 다섯 바퀴, 4, 5, 20. 어마어마하게 빨리 가고 있죠, 시간이. 근데 여기 초침 시계를 갖다 놔면 착착착착 보이죠? 근데 초침에 100분지 1 시계를 갖다 놓으면 시계 바늘이 평평평평 이렇게 돌아가요. 그렇잖아? 그러면 저게 시간이다 이 말이야. 시간을 여러분 초로 만들어 놔서 그게 느려 보이지. 똑딱똑딱 이러죠. 그거를 초보다 낮은 단계로 내려가 봐. 시간이 번개불같이 지나가는 거야. 아무 저러면 시간 잡아라 저거. 저렇게 빨리 가는데 내가 죽는 거는 시간 문제다. <laughs> 우리는 살아가면서 죽을 때를 생각하는 그것을 깨달은 자라고 그래.
깨달은 자가 다른 게 아니야. 살아가면서 죽을 때를 생각하고 살아가는 자. 그러면 남의 뭐 논밭 가지고 싸우다가도 때가 되면 나도 죽는데 뭐 이거 가지고 저 사람하고 싸워가지고 내가 뭘 하겠다는 거야 이게. 참 나도 미친놈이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항상 죽을 때를 준비하는 자는 깨달은 자야. 그게 도인이에요. <laughs> 속인 있죠? 이 제일 밑에 우리가 일반 사람이 말하는 속인 있지, 그죠? 속인. 속인. 그죠? 속인은 뭐라고 그랬어요? 처음에도 물질, 나중에도 물질. 그러니까 아주 문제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속인 다음에 뭐예요? 범인은? 범인은? 뭐죠? 선이 뭐죠? 처음에 명예를 추구하지. 그러다가 나중에는 부정부패 휘말리죠? 그 다음 번에 가서는 물질이지. 그럼 국민들은 이 사람이 진짜 명예만 추구하는 줄 알아. 그런데 나중에 가보면 돈이야. 지금 미국 대선이 돈 있는 사람들의 장난이 투입됐어요. 유대인들하고 미국의 월가하고 자본가들이 중국하고 개입이 됐다고. 선예후물, 이 물질에 좌우돼요. 관료들이야, 이 범인들은. 겉으로는 아주 명예를 추구하는 것 같아도 속으로 속물들이야. 그래서 지금 일반 선거를 갖다가 마치 밥 먹듯이 부정선거를 미국에서 이번에 일어난 거예요. 워터마크가 없는 게 우편으로 온 것들이야. 그럼 누구를 속였나? 대통령 트럼프를 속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 내가 에너지여서 트럼프가 쫙 잘 나간다가 당선될 뻔 하는데 갑자기 우편 투표가 확 앞을 가로막는 거야. 그건 어디냐? 그거는 국제적으로 공조가 돼 있을 수가 있어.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도 보지. 그러나 언론들은 트럼프를 별로 좋아 안 하니까 무조건 바이든 편을 들어. 들어가지고 마치 당선된 것 마냥 떠들어. 우리나라도 막 그래. 그러나 그 세계 뉴스를 보면서 이 한심한 인간들 아주 그냥 도둑놈이 판을 치는구나. 알겠죠? 그래서 지금 정당하게 투표한 사람들이 깨를 부리고 지고 그 워터마크가 없는 줄 알고 대량으로 찍어가지고 발송했다가 <laughs> 뭐 그게 어떤 후보는 감옥 가게 생겼어.
그게 아마 조사하겠지? 다 어떤 카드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미국 선거가 혼전 상태가 되어버렸어. 그래서 민주주의는 앞으로 제한선거로 가야 될 지경이야. 제한선거. 그래서 소도 개도 다 투표하는 거, 이런 민주주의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도둑놈들이 모여서 투표하면 도둑놈들만 찍잖아. 우리나라에 좋은 발전소를 만들겠다고 뭐 군부대를 하나 만들겠다 하면 주민들 투표하면 전부 반대야. 그럼 주민들이 전쟁 나도 괜찮나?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제한 투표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직접 투표, 이 지금 현재 보통 투표, 보통 선거, 이것도 이제 앞으로 문제야. 신정정치 때는 좀 달라지겠죠? 신정정치 때는 이 보통 선거, 이것도 제한 선거로 바꿔야 돼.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지금은 여러분들 보기에는 맹 민주주의, 민주주의 사치만 이런 제한 선거가, 보통 선거가 좋은 게 아니야. 그 중국은 보통 선거 하고 있나? 안 하고 있어. 제한 선거 하고 있어. 중국의 대표를 뽑는데 제한 선거를 하는 거야. 무슨 직책을 가진 자만이 뽑을 수가 있어. 그 저 가서 산에서 뭐 어디 가서 저 소수민족 저 뭐 어디 광산에 일하는 사람 책 한 번 글자도 모르는 사람에게 우리 투표권을 주고 있는 거야. 그 나라의 장래가 흔들릴 수 있어. 똑똑한 자들이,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철인주의, 현명한 자들이 투표를 해야 되는데 이건 소독에도 마약하는 애고 뭐고 다 숫자만 채우고 되니까 중국에서 이민 간 애들이 이쪽에서 야 누구 찍어라 이러면 그쪽 찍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미국은 이민을 막 많이 안 받아들이려고 그래. 그래서 범인, 소인은 뭐라고요? 선낙. 후에 뭐 한다고? 처음에는 즐거움을 택하다가 하늘궁 왜 가냐? 이를 샀다가 나중에 지옥 가서 생고생하는 거야. 맞아, 맞아요. <laughs> 소인배들이야. 대인들은 어떻다고요? 대인배들은 선고. 처음에는 고생을 해. 열심히 공부해. 즐거움을 멀리해. 나중에 가서 인생 후반부에 가서 추수가 있어 없어? 낙이 있겠죠? 이런 걸 추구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다 유물사상이니까 낙을 추구하지만 이런 형태로 간단 말이야. 응? 그 다음에 현인, 현명한 자는, 현인은 뭐예요? 현인들은 인생을 어떻게 살까? 먼저 죽어.
후 뭐예요? 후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현인들은 남한테 먼저 져주는 거야. 자기가 먼저 죽어요. 자기를 죽이고. 그러면 나중에 그 사람이 살아. 이순신 같은 사람이 현인이겠지. 그죠? 자기가 나라를 위해서 걸음이 되죠. 응? 그래 안 그래? 철인은 뭐예요? 처음에 설인들은 공부를 깨닫죠? 그 다음에 남한테 가르쳐. 도인은 뭐야? 도인, 성인, 진인, 신인 있죠. 그죠? 응. 자, 도인은 뭐예요? 응? 도인은 깨닫는 걸 중요시하죠. 응? 선각 다음에 뭐예요? 이 깨달음을 여러분한테 사용한다 이 말이야. 이 세상에. 선각후용. 성인은 뭐예요? 진인은 뭐예요? 선공, 후무. 신인은 뭐예요? 선제, 후심판. 알겠죠? 처음에는 내가 이 강의하는 게 제도하는 거야. 제도. 여러분을 제도하고 있는 거야. 하늘궁 백궁으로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제도해. 그러다 나중에는 심판해. 거기에 뭐 뺐다간 사람이 있다거나 뭐 이러면 내가 심판하죠. 성인들이 뭐 한다고? 성인들은 여러분한테 뭘 줘요? 계를 주지. 선계. 후는 뭐가 있어요? 종교. 종 따르게 한단 말이에요. 이제 종교로 만들어버려. 뒤에 가서 그게 종교가 돼. 처음에는 나무 밑에, 보리수 나무 밑에서 앉아서 뭐 하나? 어? 계를 하지 마라. 뭐 이거 하지 마라. 저런 거 해라. 이래서 했는데 나중에 가니까 그게 종교가 돼버려. 따르는 자들에 의해서. 응? 종교의 3대 요소, 종교가 개정했는데 이 종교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종교의 성립의 3대 요소. 지금 종교의 3대 요소가 개정이고 종교 성립의 3대 요소가 뭐예요?
종주가 있어야 돼. 강증산이든 예수든 석가, 종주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종도가 있어야 돼. 종도. 종도는 종교를 따르는 자들이야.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뭐가 있어야 돼? 종률, 종계, 종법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걸 뭐 따지고 보면 종률이라고 해도 되고 종법. 그러면 이게 종교 성립의 3대 요소잖아. 종교의 3대 요소는 계, 응? 정. 계정이지만은 종교 성립의 3대 요소는 종주, 종법, 종도. 이 세 개가 있으면 종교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인은 계를 먼저 주장하고 후에 종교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이것을 내가 어릴 때 이 10단계 중에 신인의 단계, 이 신인의 단계, 이게 인간들이 모르던 거예요. 내가 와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성인 위에 진인이 있어 없어? 진인은 먼저는 공이야. 뒤에 가서는 무로 돌아가. 성공 후무야. 그러면 내가 옛날에 이거 강의한 적 있어 없어? 강의했죠? 그 여러분들은 지금 잘 모르는데 내가 왜 이걸 이야기하냐? 아니 이번에 이 범인들, 정치인들이 범인에 속하거든. 이 정치인들이 하는 꼬락서니가 얘 명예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잖아. 부정선거, 뭐 자본과 국제적인 조직들 뭐 다 동원이 돼. 아, 내가 쳐다보니까 기가 막혀. 그래서 나는 부정선거로 나는 지난 국회의원 선거에서 뭐 여러 다른 당들이 부정을 했다고 말이 많아도 아무 말 안 했죠? 또 미국 선거 보고 내 한심해서 내 말이 안 나. 아니 일정하게 가면 일정하게 가다가 갑자기 92%, 98%, <laughs> 한 사람은 2%. 그거를 우편 그냥 아무나 써가지고 뭐 우편으로 보내면 되나? 투표용지 찍어가지고 저가 만들어가지고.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워터마크를 해놓은 이유가 뭐예요? 비밀리에 해놨대 그걸. 그래서 그게 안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그게 시비거리가 돼야 안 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미국 대통령 선거 가지고 왈가왈 할 필요가 없어.
알겠습니까? 부정선거로 누가 되고 안 되고 그거는 백궁하고 관련이 없어. 거기에 대한 대가는 올 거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런 사악한 자들이 지배하는 세상에 때에 따라서는 희비가 엇갈릴 수가 있어. 알겠어요? 그래서 악한 자가 되려고 하면은 고생을 많이 해야 되겠지. 그래도 악한 자들이 하늘을 속일 수는 있으나 그게 오래 가겠어요? 알겠죠? 정말 현인, 이런 정치인만 나와도 괜찮아. 먼저 자기가 죽고 후에 살아나야 돼. 이순신 같은 사람. 백성을 위해서 자기가 먼저 죽어줘. 어? 그리고 이순신의 이름이 살아. 이 정도는 돼야 현인이지, 이거. 뭐 철인은 먼저 배워서 남을 가르치는 자들이니까. 어? 이거는 철인도 대단한 거지. 아니, 도인은 먼저 깨달아가지고 그것을 세상을 위해서 써. 사맹당. 도인이잖아. 그냥 중들 모아가지고, 야, 너가 임마 마누라 있냐? 없습니다. 자식 있냐? 없습니다. 야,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죽자. 가족이 없으니까 우리가 제일 무서운 군대다. 뭐 해병대? 특공부 그런 거 문제 없어. 우리가 더 무서운 해병대야. <laughs> 우리는 가족이 없으니까 가서 죽어주면 거기가 무덤이야. 어? 그게 해탈이야. 별일 있어 나라를 위해서 가서 죽자. 아, 이 부대만큼 무서운 부대가 있어? <laughs> 완전 배수진이지. <laughs> 그러니까 사맹당이 이끄는 16,000명의 군대가 행주대첩 뭐 여러 군데 가서 붙어서 그래 안 그래? 당해낼 수가 없는 거야, 일본 사람들이. 사맹대사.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도인들은 깨달아가지고 그걸 쓴단 말이야. 깨달았으니까 나는 부처야 이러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세상 사람을 위해서 그걸 써요. 응? 응. 해서 안 해서요? 이런 사람들이 깨닫기만 하고 조용히 산에서 죽어가는 사람, 이거 문제 있어 없어? 문제 있는 거야. 나는 신인이 백궁에서 조용히 있으면 되지. 여기 와서 왜 귀신 같은 사람들 붙들고 싸워 샀겠노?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에? 여러분이 없으면 내가 있나 없나? 인간이 없으면 신이 존재하나 안 하나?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심심하니까 여러분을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에? 만들어놨죠? 그래 놓고 나가 손 만들기 귀찮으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을 만들게 놔둬. 맞아, 맞아. 여러분이 여러분 새끼를 자꾸 만들어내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니까 처음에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되니까 아주 쉬운 일이야. 그래서 이렇게 전 우주로 퍼져나가는데 실제 지켜보고 있기가 괴로워서 내려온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지켜보니까 해도 해도 너무해. 전 우리나라가 1년에 50조 쓰는 국방비만 해도 우리나라가 전 세계가 국경이 없으면 전 세계의 나라 220개 국가가 가지고 있는 국방비만 모으면 전 세계인이 1000년을 먹고 살아. 가만 앉아서. 1000년을 1년 국방비만 하면 1000년을 먹고 살아요. 기아가 있을 수 있나? 뭐 난민 수용소? 세상에 저 중동이나 프랑스 같은 데 가보면, 이태리 같은 데 가보면 해외에서 보트 피플 온 애들, 난민 수용소 여자애들, 남자 꼬마들 학교 보내나? 안 보내. 그 안에서 죽어가는 거야. 위생 상태가 안 좋아. 죽어가는데 아야 소리도 못하고 죽어가고 있어. 그거 여러분 가서 들여다보면 우리는 인간이 아니야. 여러분은. 그것 떠드는 국회의원 우리나라에 한 명도 없어. 걔들의 인권에 대해서 떠드는 사람 없어. 그래 안 그래? 신인이 지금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내 가슴에 그게 얼마나 꽂혀 있겠어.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은 인간이 아니야. 도저히 내가 눈 뜨고 볼 수가 없어서 왔어. 이제 서울에서 슬슬 시작해서 한반도를 바꾸고 세계를 통일하러 가는 길목에 내가 있어. 내가 전 인류에게 낙원을, 미국이 만들어내는 국방비 1년에 쓰는 것만 해도 1년에 5억 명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100년은 먹고 살아. 100년. 그럼 중국이 만드는 무기는 어떻노? 북한이 만드는 무기는 어떻노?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 쓰잘데없는 일을 유럽연방같이 돼버리면 군대가 필요 있나? 유럽연방군 하나만 있으면 돼. 맞아, 맞아. 아시아 연방군 하나만 있으면 돼. 그러면 세계 연방 군대 하나만 있으면 돼. 뭐 달나라에서 쳐들어올까 봐서 대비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디서 소요 사태가 일어나면 그 연방군이 가면 조용해져. 이렇게 하면 될 걸 각 나라가 자기 나라 지키겠다고 무기를 만들어 가지고 대기를 하고 매년 무기를 썩혀. 전쟁하지도 않아. 그거 갖다 또 버려. 또 만들어. 또 갖다 버려. 이 짓을 반복하고 있어. 맞아, 맞아요. 최신 무기 만들어 놨다가 한 몇 년 되면 또 버려. 또 만들어. 전쟁 나나? 안 나. 계속 만들고 버리고 돈을 버릴 데가 없어서 거기다 갖다 버려? 이렇게 어리석은 지구인들이 1년에 5억 명을 굶어 죽이고 수용소에다 어린애 갖다 처박아 놓고 갖다 애들 희망도 꿈도 모든 걸 짓밟아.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저 국회에서 앉아서 누구 군대 휴가를 갔니 안 갔니 이따 소리 하고 앉는 거 보면은 내가 나중에 어떻게 하는가 여러분이 보면 알 거예요. 그들의 입에서 비명소리가 나올 때가 올 거예요. 알겠죠? 도저히 3,000명 정도를 정신교육대 보내. 거기서 고강도 훈련이 실시돼. 알겠죠? 여러분들이 고통 겪은 만큼 지도자들이 겪어야 돼. 무보수 대통령이 등장하겠죠? 무보수 대통령이 등장하고 이 무보수 대통령이 나타나는 날 하루아침에 세상이 바뀌어나가요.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됐습니다. 자, 물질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카드 빚이다, 여러 가지 문제, 임대료다, 직원들 월급이다, 또 여러 가지 돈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돈 문제가 말끔히 해결되라! 자녀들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자녀들 유학이다, 군대다, 학업이다, 취직이다, 모든 문제가 술술 잘 풀리도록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로 이사를 앞두고 있거나 매매가, 땅 매매나 집 매매가 빨리빨리 안 되는 사람들, 매매가 빨리 이루어져라! 송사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억울한 송사든 부동산 송사든 돈 문제 송사든 모든 송사 문제에 승리하라!